많은 분들이 거울을 보며 늘어가는 주름을 보고 한숨을 쉽니다. 예전 같지 않은 체력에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앞으로 다가올 노년에 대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늙음이란 단순히 몸이 쇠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직접 알려주신 노년기 행복의 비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참 두려운 일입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무엇보다 혼자 남겨질지도 모른다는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젊은 시절에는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는 뒤를 돌아보게 되고 후회와 아쉬움이 가슴을 파고듭니다. 그러다 보니 노년이 두렵고 늙어가는 자신이 초라해 보이기만 합니다. 이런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년을 단순히 쇠퇴의 시기로만 생각합니다. 젊음을 잃어버린 슬픈 시간, 활력을 잃고 무기력해지는 시간으로만 바라봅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 자체가 우리를 더욱 괴롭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생각을 정확히 짚어내셨습니다. 늙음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늙지 않으려는 집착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젊었다 해도 늙기 마련이고 건강하다 해도 병들기 마련이며 살아있다 해도 죽기 마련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상의 진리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꽃이 피었다가 지는 것처럼, 달이 찼다가 기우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계절을 따라 흘러갑니다. 이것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년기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욕망에 이끌려 이것저것 쫓아다니느라 바빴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노년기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을 아끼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진정으로 필요한 말만 하라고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말이 많으면 번뇌도 많아지고 남과의 갈등도 생기기 쉽습니다. 대신 침묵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지혜가 피어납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로 자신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 일을 미리 걱정하지도 마십시오. 걱정한다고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자비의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십시오. 특히 노년기에는 자신에 대한 자비가 중요합니다. 늙어가는 자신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금까지 고생한 자신을 따뜻하게 위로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나누십시오. 작은 친절 하나가 큰 복이 됩니다. 네 번째는 소욕지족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적게 바라고 만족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이 갖고 싶어 했지만 이제는 필요한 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욕심을 줄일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많은 것을 소유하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십시오. 다섯 번째는 지혜를 나누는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오랜 삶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젊은 세대와 나누십시오. 가르치려 들지 말고 그저 자신의 경험을 조용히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죽음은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잘 살았다면 잘 떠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생각한다고 해서 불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을 받아들일 때 남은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현재 순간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의 향기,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의 구름, 손자의 웃음소리, 이런 소소한 것들 속에서 깊은 기쁨을 느끼십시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건강한 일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몸이 불편해도 할 수 있는 범위에서 꾸준히 움직이십시오. 산책도 좋고 간단한 체조도 좋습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어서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아홉 번째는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나를 이해하고 사랑해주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새로운 인연을 만들려 애쓰지 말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가십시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는 것, 하루하루를 무사히 보낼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평온은 덜어냄에서 시작되고 자비는 자신을 먼저 지키는 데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노년의 삶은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빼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걱정, 쓸데없는 욕심, 남과의 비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덜어낼 때 마음이 가벼워지고 진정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늙음이란 단순히 몸이 쇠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성숙해지는 과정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삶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따라 걸어가면 노년기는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자비를 기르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후반기가 진정한 행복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와 함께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